오늘의 실험, 같이 사는 형 몰래 브라자를 차고 있으면 과연 눈치챌까? 입니다. 뭐 봐?
어?
뭐 보는 거야?
아, 왜?
밥 뭐 먹었어?
어?
밥 뭐 먹었어?
아, 왜?
야, 형 방울토마토 줄까?
어?
방울토마토 줄까?
아니? 아, 안 먹어.
빨리 먹어. 안 그러면 썩어 빨리.
에이씨, 꺼져.
귤 먹을래?
이 과일을 자꾸 먹어. 그게 어렵나? 이렇게
야, 여기.
하나만 줘, 하나만.
형 이거 형 거야 내 거야? 두 개 있지 않나? 내 건가?
어, 내 거 아니야. 나 이거밖에 없어.
아, 그거밖에 없어?
어.
이거 다 먹어.
어, 왜 이렇게 과일이 많아?
알았어.
나도 같이 볼래.
왜 이래?
뭐가?
뭐 놓은 거야?
아, 안 돼. 잠깐만.
왜 이러고 있어?
안녕하세요.
뭐야 이게?
메론이었습니다.
아, 아니요?
아, 메론 드실래요? 메론 안 드세요?
응.
사과랑 토마토랑 귤은 잘 먹었잖아요.
아, 안 먹어. 씨발, 이 가지고 들어가 있던 거였어, 다?
맛있어요, 근데 진짜.
아, 미친 새끼야! 아, 더러운 새끼야, 그냥! 아. 아유, 씨발, 그냥.
제가 멜론을 썰어 왔습니다.
근데 왜 카메라를 켜고 있죠?
아, 인스타 올리게.
캡사이신 없는 것 같은데.
맛있어? 맛있게 먹어.
음.